가지야? 일어나. 할머니 일어날게. 응? 일어나자. 나가자. 가지야? 우짜, 일어나. 가자. 가자. 응? 어서 일어나. 응? 일어나기 싫어? 가자. 우리 맘마 먹으러 가자. 맘마 하러. 응? 새벽에 4시에 건식 맘마를 좀 줘가지고 아침을 먹을지 모르겠네요. 가자. 할미 간다. 간다. 일어난다. 오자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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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<laughs> 빨리. 아, 진짜. 안 일어날 거야? 옳지. 가자. 응? 응. 그렇지. 아이고, 품 한번 잡아줬어? 가지씨가 거기 있을 거야. 그럼 거기 있으셔. 할미 나갈게. 아이고. 응? 좀 예쁘게 하고 앉았네. 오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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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. 할머니 또 어디 가셨어? 아유, 할머니 쳐다봤어? 너무 예쁘니까 할머니가 한 번 더 쳐다봐 줄게. 아이고, 예뻐. 아이고. 너 쥐돌이 할머니가 두 마리 줬는데 새벽에 저기 한 마리 있고. 아이고, 아이고 예뻐라. 자기 이거 좀 해줘요. 거기 한번 꺼줘.
네, 9월 8일 아침입니다. 튀김 여러분들도 안녕하시고요. 가지는 깨가 밤새도록 엄청 노른 모양인데 밤에 잠을 잘 안 자고 엄청 노른 것 같죠? 지금은 거실 바닥에서 말똥말똥 쳐다보고 있습니다.
가지 밤에? 아이고, 새벽 3시에 할머니 방에서.
방문까지 완전히 닫아놓고 따다다다다다다다 침대 밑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.
아니, 그럼 탁구공을 밤을 주면 안 되지.
아, 밤에 안 줬어. 내가 암만 찾아도 안 보이는 거야. 그래서 보니까 그 연 살색 같은 거 그거더라고. 낮에 그걸 준 건가 봐. 그래서 내가 안 찾아놔가지고.
가지. 그만 가지.
<laughs> 가지야. 거기서 좀 기다리고 있어. 아, 내가.
그 할비는 왜 노려봐?
아, 가만히 있어.
그만 가지 그러니까 딱 쓰네.
잘했어.
돌아가지. 음.
가만히 좀 기다리고 있어.
아, 그래, 거기 쉬고 있어. 할미가 어련히 알아서 밥 줄까봐.
아. 그래서 어저께 저녁 때 안 먹은 거
음.
새벽에 그때 보니까 다 먹었더라고. 그래서 또 4시에
아이고, 아픔하고.
건식 좀 줬지. 아,
아주.
왜?
내가 이렇게 하면 절로 가고, 이렇게 하면 절로 가고. 자기 보느라고.
가지가 얼마나 똑똑한데. 기다리셔, 잠깐만. 지금
에이, 일어나지 마.
가지야, 너 지금 배가 많이 안 고플 텐데. 응? 가지, 어디 오십니까? 이쪽으로 오세요.
스톱하지.
어떡하지? 식탁을 가져와야 되는데, 가만있어.
그래, 이렇게 엎드려서 기다려.
아유, 또, 아우. 아우, 오늘은 왜 이렇게 이걸 못 누르겠지? 이것저것 다.
아, 어제 밑에 집, 오늘 새벽에 집 밑에 집 엄청.
탁구공 뺐지 그랬어.
그래서 내가 꺼냈다니까. 그 침대 밑에 그거 저거 뭐야. 그 꺼내는 그 봉 있죠? 그거 가지고서는 엎드려가지고 그거 뺐지. 저기다가 갖다 놓았지. 그러고 나서 이제 나와가지고 쥐돌이 두 마리 준 거야. 쥐돌이 갖고 놀으라고. 잠깐만, 이거 일단 가자. 일단 먹고 있어. 하니까 식탁 가져올게. 미리 꺼내 좋았어야 되는데. 가자. 미안해. 여기다 놔줄게. 어. 미안해. 그래도 잘 먹네.
뭐 4시에 뭐 먹은 거 치고는 뭐 엄청 잘 먹네.
그러니까 요만큼 남기고 다 먹었었는데 좀 이따 먹어 이러면.
아이, 다 먹었어. 어치.
그 요새는 한 번에 많이 먹질 않아 애가.
가지 화장실 가?
조금씩 먹네. 아.
화장실 관계로 일단 끈다. 갔다가 돌아와. 아이고, 아휴. 자, 세수합시다. 그렇지. 왼손으로 비비고, 왼손으로 또 비비고, 슬슬 나가.
철푸덕. 다 생각했어. 세수 계속. 세수해 세수.
아, 가지야. 귀염둥이. 까꿍! 가지 이제 약 2번만 먹으면 돼. 알았지? <laughs> 그리고 요즘은 약 잘 먹어. 한 번에. TV도 잘 보고. 아, 또 어저께
또 오늘은 왜 오른손 안 비비냐?
밤 12시에 또 캐필을 타는 거야. 그리고 또 밤 12시에 나와가지고 저 잠그고. 아, 어제는 내가 그냥 정리를 못하고 잔 게 많은가 봐. 탁구공도 다 못 치웠고 캐필도 못 잠그고. 자기 같이 좀 쉬라고 해.
네, 가지 쉬세요. 지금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안녕.
응? 까꿍. 가자. 까꿍. 또 할미랑 술래잡기 하네, 가지씨가. 어이구. 요새 저렇게 냄새를 맡는단 말이야. 아이고. 아이고.
좋네.
응. <laughs> 아이고. 지도리 구출하는 거야? 좀 더 들어오시죠, 가지씨. 아이고, 어쩜 저렇게 양손을 잘 사용을 할까. 어머, 꼬리, 꼬리. 응? 후퇴? 후진? <laughs> 가지씨 후진하셨어요? 작전 후퇴야? 아이고. 에휴. 대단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어머, 한 마리 꺼냈어.
어휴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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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
다 꺼냈어.
두 마리 다 꺼냈어. 너무 우스워, 이제는. 이거 꺼내는 게. 아, 너무 쉬운가 봐. 가지한테는. 그 훈련받은 효과가 있나 보네. 응? 가지야. 할배한테 훈련받은 효과가 있어? 아이고. 자기 쥐돌이 더 넣어줘봐요.
가지야. 이렇게 전에 뺏으려고 그러네. 가지.
아이고.
응?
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.
가지 아빠가 참 또 열심히 하네.
저 자세 뭐야.
꺼냈어?
응. 손으로 구석으로 몰아가지고. 아이고, 예뻐. 가지 얼굴 한번 보자. 아이고. 아이. 아이. 세상에, 오늘 그거, 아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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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벽 3시쯤 그러고 나서 가지 화장실 가서 쉬야를 하는데 그 쉬야 소리가 얼마나 큰지. 아이고. <laughs> 아유, 저 꼬리 봐. 아이고, 요 하트 엉덩이. 할미가 좋아하는 하트 엉덩이. 가지 꼬리. 아이고. 어딨나 보자. 아, 저기 있구나. 아이고,
나왔다.
나왔어?
응.
아이고, 대단하다, 가지씨. 얘 나온지 모르는 거야?
알아.
근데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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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이 터널의 장점이 <laughs> 조용하게 놀 수 있어. 아이, 가지, 재밌어? 아이고, 또 신중해. 또 사냥을 해야 돼. 어허허허. 어? 들어갔어? 어, 아니, 어머, 아니네. 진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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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디야? 응. 또 점프할 것 같은데? 응. 아이, 아이고, 아이고. 두 마리 다 저기 있어. 응, 다 했어, 이제? 쉬셔.
다 먹었어.
응.
좀 더 가자.
물 먹게. 그래, 물 마셔. 응, 저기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맛있게 잘 마셨어? 아이고, 저 안에 지드래기가 있길 바라나 봐.
쥐돌이를 많이 넣어줘야 되겠다. 응? 응? 화장실 또 가? 잘 다녀와. 그래, 잘 다녀와, 가지야. 아까는 쉬하고 지금은 응가하는 건지, 응가하고 쉬하는 건지. <laughs> 튀김이분들 오늘 즐거운 주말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